삼십육 번을 보면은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, 이게 정삼각형이야? 됐죠? 근데 보면은 얘가 직각이고 얘가 직각이니까 얘는 둘이서 합동이겠지? 요 길이도 x, 요 길이도 x.
네.
그러면은 여기는 이 마이너스 x, 여기도 이 마이너스 x.
네.
그래도 잘 봐봐. 여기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.
음.
일 대 일 대 루트 이.
아,
그치? 그래서 한 변 길이가 이때는 루트 이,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x랑 같아. 그 다음에 또 여기서는 피타고라스를 해도 돼. 그럼 루트 x제곱 플러스 이랑 같겠지.
네.
근데 이게 정삼각형이랬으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루트 이에 이 마이너스 x랑 그냥 루트 x제곱 플러스 이가 같으면 되잖아.
근데 왜 x제곱 플러스 이예요?
네. 어, 미안해요. 이 제곱이에요. Thank you. 굉장히 있어야 되고. <laughs> 그치? 이제 양변 제곱하면 되지. 이거는 이, 이 마이너스 x의 제곱. 이건 루트 벗겨서 x제곱, 이 제곱해서 사. 됐죠? 그럼 이 차 방정식이 생기겠네. 이엑스제곱, 사에다가 팔 엑스, 그 다음에 사에다 팔, x제곱 플러스 사. x제곱이랑 팔 엑스, 그 다음에 얘가 플러스 사 되냐? 됐지? 왜 좀 이상하게 나와?
네.
그대 공식 써.
음, 네.
됐죠? 괜찮지?
네.
주장이 됐어?
이 문제 쉽네요.
아, 이건, 이건 식 쓰는 게 좀 그랬어.